오늘 제가 꼭 알려드려야 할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정부가 실수로 국민연금을 더 많이 거둔 경우가 정말 많다는 거 아셨나요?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잘못 가져간 돈을 자동으로 돌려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직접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어요. 신청하지 않으면 그 돈은 그냥 국가 예산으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돈인데 말이죠. 실제로 2020년부터 2025년 상반기까지 과오납 금액이 무려 1조 5천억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직도 신청하지 않아 못 받고 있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중 한 분일 수 있습니다. 오늘도 잘 오셨어요. 지금부터 끝까지 보시면 어떤 경우에 국민연금을 더 낸 건지, 내가 환급 대상인지 확인하는 방법, 간단하게 신청하는 방법까지 모든 걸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 통장에 수십만 원, 아니 수백만 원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이유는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회사를 이미 그만두셨는데 퇴직 신고가 늦어 몇 달치가 더 빠져나간 경우, 새 회사로 옮겼는데 옛 직장에서도 신고가 안 돼서 두 곳에서 동시에 낸 경우, 은퇴 후 지역가입자로 전환했는데 자녀 직장 가입과 겹쳐서 중복 낸 경우, 건강 문제로 더 이상 가입 대상이 아닌데도 행정 오류로 계속 납부된 경우, 이런 상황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 특히 퇴직, 이직, 은퇴를 겪으신 시니어분들에게 흔하게 발생합니다. 결국 중요한 건 이유가 뭐든 내 통장에서 필요 이상으로 돈이 빠져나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돈, 그냥 두면 절대 돌아오지 않습니다. 실제로 은퇴하신 60대 중년분 한 분은 이런 경험을 하셨습니다. 30년 가까이 직장 생활을 마치고 퇴직하셨는데 회사에서 퇴직 신고가 늦어 몇 달 동안 연금이 계속 빠져나간 겁니다. 게다가 지역가입자로 전환하면서 자녀 직장 가입과 겹쳐서 또 중복 납부가 됐습니다. 결국 본인도 모르게 수십만 원이 더 빠져나간 거죠. 다행히 뒤늦게 과오납 환급 신청을 해서 돈을 돌려받으셨지만 만약 몰랐다면 그 돈은 그냥 사라질 뻔했습니다. 이처럼 이유는 다양하지만 결론은 같습니다. 여러분 통장에서 필요 이상으로 빠져나간 돈, 신청해야만 돌려받는다는 겁니다. 그럼 내 돈이 잘못 빠져나간 건 아닌지 확인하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먼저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 들어가세요. 화면 위쪽에 민원 신청 메뉴가 있는데요. 거기서 과오납 보험료 환급 조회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인증만 하시면 돼요. 예전에 쓰시던 공인인증서, 요즘은 공동인증서나 금융인증서로 로그인 하시면 되고요. 로그인만 끝나면 바로 화면에 내가 더 낸 돈이 있는지 없는지 조회 결과가 뜹니다. 딱 한 번 눌러보는 것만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여기서 조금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인증서입니다. 예전에는 공인인증서라고 불렸고 지금은 공동인증서라고 부르는데요. 솔직히 처음 설치할 땐 복잡해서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금융인증서가 훨씬 간편합니다. 은행 앱만 있으면 바로 발급받을 수 있고 별도 설치도 필요 없어요. 방법도 간단합니다. 본인이 쓰시는 은행 앱에 들어가셔서 인증센터 금융인증서 발급 누르시면 됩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자주 쓰는 간편인증 방식이에요. 카카오, 네이버, 통신사 PASS 같은 것처럼 말이죠. 그러니까 공인인증서 없는데 어떡하지? 걱정하지 마시고 은행 앱에서 금융인증서만 발급받아 두시면 국민연금 확인도 아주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인터넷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굳이 지사에 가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전화 한 통이면 확인이 가능해요. 국민연금공단 콜센터 번호가 1355입니다. 지역번호 없이 1355만 누르시면 되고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연결됩니다. 전화를 걸어서 내가 국민연금 과오납 환급 대상인지 알고 싶다 이렇게 말씀만 하시면 상담원이 본인 확인을 하고 바로 안내해 줍니다. 직접 가서 확인하고 싶다고 하신다면 신분증 챙겨서 가까운 국민연금공단 지사에 방문하셔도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확인해 주십니다. 환급 대상이라고 확인이 되셨다면 제일 간단한 방법은 온라인 신청입니다. 방법은 두 가지예요. 첫째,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상단에 있는 민원 신청 메뉴를 누르시고 과오납 환급 신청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둘째, 스마트폰을 쓰신다면 내 곁에 국민연금 앱을 열고 똑같이 과오납 환급 신청 메뉴를 누르시면 돼요. 로그인은 금융인증서로 하시는 게 가장 편합니다. 로그인만 끝나면 내 이름, 환급받을 계좌번호 같은 기본 정보만 입력하면 되고요. 특히 중요한 건 이미 환급 대상 조회까지 하셨던 분들이라면 버튼 하나만 더 누르면 바로 신청까지 연결된다는 겁니다. 조회에서 한 발짝만 더 가면 내 돈을 돌려받을 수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신청 버튼을 누르면 끝. 복잡한 서류 필요 없이 계좌번호만 제대로 입력하면 보통 며칠 안에 바로 환급됩니다. 온라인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전화 한 통으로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아까 환급 확인을 1355번 국민연금공단 콜센터로 전화해서 환급 대상인지 확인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만약 환급 대상이 맞다면 그 자리에서 바로 신청까지 하시면 됩니다.
본인 확인만 하고 환급받을 계좌번호만 알려주시면 돼요. 즉, 전화 한 통이면 확인도 하고 신청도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겁니다. 인터넷이 불편하시다면 이 방법이 가장 쉽고 빠른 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직접 가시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과오납 대상인지 확인하는 것과 환급 신청하는 것을 한 번에 끝낼 수 있다는 거죠. 신분증과 환급받을 통장 사본만 챙겨가시면 직원분들이 바로 확인해 드립니다. 그리고 대상자가 맞다면 그 자리에서 신청서 작성까지 도와주십니다. 가셔서 사인만 하면 되고 나머지는 전부 직원분들이 처리해 주는 거죠. 조금 번거롭게 나가야 하긴 하지만 확인부터 신청까지 내 눈으로 직접 보면서 확인하고 한 번에 끝낼 수 있으니까 가장 안심되는 방법이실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국민연금 과오납 환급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정리하면 잘못 빠져나간 돈은 신청해야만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하지 않으면 내 돈이 그대로 사라져버려요. 전화든 온라인이든 직접 방문이든 지금 꼭 확인하고 신청해 보세요. 그게 여러분의 노후를 보다 든든하고 따뜻하게 지키는 길입니다.
오늘도 잘 오셨어요. 전해드린 정보는 도움이 되셨나요? 내일도 여러분의 마음 꼭 안아드리겠습니다. 노후를 든든하고 따뜻하게 우리 채널과 함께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마음을 나눠주세요.